저는 이제 밥을 다 먹었습니다. 보통 저는 식사가 끝나고 바로 운동을 하러 가기보다는 한 1시간 정도는 소화를 시키고 운동을 하러 가거든요. 그래서 운동을 하러 가기 전에 좀 소화를 시킬 겸 제가 아까 아침에 공복 상태에서 먹었던 유산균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제 이전 브이로그를 보셨던 분들은 아시다시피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 상태에서 첫 번째로 하는 일이 바로 유산균 섭취인데요. 그 영상을 보시고 너무나 감사하게도 정말 좋은 유산균 제품이 광고 제안으로 들어오게 되어서 소개해드리게 되었습니다. 유료 광고이긴 하지만 제가 이 제품을 직접 한 달간 먹어본 솔직한 리뷰입니다. 이 제품은 엔젯 오리진의 모유유산균 백이라는 제품입니다. 아무래도 사람의 입에 들어가는 제품이기 때문에 제가 좀 꼼꼼하게 알아봤어요. 이 제품이 신뢰가 갔던 이유 중 하나는 모두들 아시는 코스트코에 입점이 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식품 관련 인증이 나기 까다롭다는 코셔 인증을 받은 제품이라 신뢰가 갔고, 그래도 광고에 앞서서 제가 직접 한 달 정도는 먹어봐야겠다는 생각을 해서 총 두 통, 두 달치를 지원받았는데 현재 한 통, 한 달치를 다 먹은 상태입니다. 다이어트나 식단 관리, 식단 조절을 하다 보면 장 건강 관리가 운동만큼이나 진짜 중요한데 제가 기존에 먹었던 유산균 제품보다 보장균수가 훨씬 높아서 정말 만족하면서 먹었고 앞으로도 쭉 먹어볼 생각이에요. 보장균수가 높은 거에 비해서 가성비가 뛰어난 제품인 것 같아요. 제가 너무 유산균에 대해서 칭찬만 했나요? <laughs> 진짜 더 좋은 점도 많은데 광고가 좀 길어지면 역효과가 날 수 있으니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이제 운동복으로 갈아입고 운동을 하러 가겠습니다.